네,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전문기업 리얼카입니다. 저희 오늘 고객님 같은 경우는 멀리 김해에서 조회 심사를 부탁하셔가지고 한도를 진짜 어렵게 어렵게 만들어 드린 분이세요. 저희 고객님이 현재 점수가 칠백 점대 정도 나오시는 분이신데 대출 금액은 많지가 않으세요. 소득 활동을 하시는데 사 대 보험 가입은 안 되어 있으세요. 대신에 신용카드를 오랫동안 연체 없이 잘 쓰신 거랑 급여 통장으로 항상 꾸준하게 찍히는 거를 심사자한테 부탁을 해서 한도를 만들어 드렸고요. 차량 할부금이 좀 높으신데도 이 차량을 선택하신 이유가 워낙 예전부터 타고 싶어 했던 차량이시고 또 아버님이랑 할부금을 같이 내시면서 같이 타시기로 하신 차량이라 지구공을 좀 원하셨어요. 그럼 저랑 함께 일차 검수 보시죠. 자, 지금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형에 고객님이 할부금에 좀 맞추고 싶다 하셔가지고 주행거리는 이제 십일만 정도 됐고요. 관리 상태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고급 세단 타시는 분들은 관리를 좀 신경을 많이 쓰시거든요. 범퍼 하단 같은 경우도 지금 뭐 기스가 나고 그런 것도 없고요. 라이트가 좀 가격대가 높아요. 깨져서 물이 차거나 샘 증상 같은 거 없고, 옵션형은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일반 세단이 나오고 리무진이 나오는데 풀옵션 모델로 아예 다 장착이 돼서 생산이 되는 모델이라 별달리 보실 건 없어요. 측면 보게 되면은 기스 없이 그림자도 굴곡 없이 아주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도 지금 팔, 구십 정도 남아 있어요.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셨고요. 휠 같은 경우도 지구공이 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라 기스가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한번 복원을 하셨는지 상당히 깨끗해요. 사이드 백미러도 부서짐 같은 거 없고요. 카메라 정상적으로 잘 붙어 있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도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에도 뭐 기스 같은 거 없이 상당히 관리 잘 하셨고, 파워 트렁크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넓죠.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승용 기준으로 해서 가장 초고가 모델이고 최고급 모델이기 때문에 트렁크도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관리 상태 보시는 듯이 짐 같은 거를 크게 안 실으신 차량인 것 같아요. 파워 트렁크 앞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앞도 지금 세게 잘 작동되고 있고요. 조수석 측면도 관리 상태 상당히 깔끔해요. 제가 지구공을 여러 대를 팔아봤지만은 휠기스 중에서는 가장 최고인 것 같아요. 이제 엔진하고 미션 체크해서 고객님하고 영상통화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고객님이 원하셨던 어두운 차체 색상이랑 밝은 실내를 원하셔가지고 일반 뭐 브라운이나 그냥 베이지가 아니라 크림 베이지라 그래가지고 많이 좀 밝은 색상이에요. 아시겠지만은 지구공에서는 밝은 계열의 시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구하기도 힘들었고 저희가 봤을 때 완전히 대비가 될 거예요. 겉에서 어두운 계열 차량인데 탔더니 되게 이쁘죠. 일단은 시동을 켰을 때는 알피엠 자체가 지금 정상적으로 떨림이나 미동 없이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악셀을 밟아서 엔진 출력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소리 들리시죠? 보셨다시피 엔진은 지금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미션 한번 볼게요. 자, 드라이브 지금 놨어요. 카메라도 흔들림 없다시피 지금 미션도 유격이 크게 없고요. 충격은 아예 없는 상태예요. 자, 변속하는 거 보이시죠? 카메라 작동 다 보이시고, 자, 드라이브 중립, 지금 엔진하고 미션도 상당히 좋고 제네레이터 좋고 하니까는 고객님하고 전화 연결해서 안내해드리고 출고 도움 드릴게요. 네, 고객님 지금 잠시 통화 가능하세요? 어, 금방이에요. 금방 돼요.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형의 주행거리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사고 판정은 무사고고요. 대신에 조수석 앞에 휀다랑 조수석 앞문짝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기스 같은 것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생활 기스 정도만 좀 보이는 거고요. 라이트 뭐 깨짐이나 물참 증상 같은 거 없이 관리 잘 하셨고요. 범퍼 같은 것도 관리를 엄청 잘 하셨어요. 그림자 뭐 뒤틀림이나 관리 상태 광도 잘 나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팔, 구십 정도 남아 있어서 타이어 교체하신 지도 얼마 안 되신 것 같고요. 휠도 없이 관리 진짜 잘 하셨고요. 사이드 백미러 같은 경우도 밑에 보시면 부서짐이나 깨짐 없이 잘 관리하셨고, surround view 카메라도 깨짐 없이 잘 붙어 있고요. 뒷타이어도 보시면은 칠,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오시고요. 후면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사륜 들어가 있고요. 주차하실 때도 꼼꼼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하단에 기스 같은 거 없고 파워 트렁크 작동 한번 해볼게요. 보이시죠? 트렁크도 넓고 관리 잘 하셔가지고 상당히 깨끗해요. 파워 트렁크 앞도. 조수석 측면 관리 상태도 운전석처럼 관리를 아주 상당히 잘 하셨어요. 그림자 뒤틀림 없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확인해 드릴 게 오 점 영은 압축 도어가 다 들어가요. 당겨지죠? 자동으로 다 클로징 상태가 됩니다. 제가 다 체크했고요. 앞소리 다 들리시죠? 고객님이 원하셨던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핸들까지 다 크림 베이지 시트 다 들어가고, 운전석이 요 정도니까는 나머지 같은 경우는 상당히 관리 상태가 더 좋겠죠. 자, 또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모니터까지 스마트키 작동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일 초, 이 초 바로 들어오죠. 엔진 체크 해볼 테니까는 알피엠 같이 한번 보세요. 악셀레이터 안 밟은 상태에서 천 이하에서 미동 없이 잘 유지되고 있죠. 한번 밟아 볼게요. 좀 올리셔가지고 유지 잘 되죠. 이제 미션 한번 볼게요. 드라이브, 중립, 후진 넣을 때 카메라 같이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미션도 충격 없이 변속이 아주 잘 되고 있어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지금 깜빡거리는 거 보이실 거예요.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통풍 시트까지도 아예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조수석까지 이런 식으로 열선 작동 다 잘 되고요. 지금 블랙박스가 고장이 난 것 같아요. 제가 투 채널로 해서 새 걸로 아예 교체를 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유리 같은 것도 지금 깨짐 없이 잘 나오고요. 에이치유디도 작동 잘 되고요. 백밀러 접이 잘 되는지, 자, 운전석 쪽은 모터 잘 살아 있고요. 자, 잘 보이시죠? 그리고 조절 한번 해볼게요. 위, 아래, 우, 좌.
오디오 버튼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볼륨 조절 up down 잘 되고요. 채널 up down 다 잘 되고요. 핸들 리모컨 버튼 up down까지 잘 되고요. 채널 잘 되고요. 조그 셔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앞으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요 뒤 등받이, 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다 작동해 봐야 되고요. 요 정도로 해서 영상 보내드릴 테니까는 영상 보시면은 바로 연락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전문기업 리얼카 이박사입니다. 오늘 보신 차량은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모델 중에서 최고급, 최고사양 럭셔리 모델 g 구십 오 점 영 모델입니다. 저희 고객님이 신용 등급이 높지도 않고 그렇다고 아주 낮지도 않으세요. 칠백 점대 점수 정도 나오시는데 고객님이 워낙 고가의 차량을 원하셔가지고 저희가 심사 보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십구 년식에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되는 g 구십 모델인데 조수석 앞도어, 조수석 앞 휀다 단순 교환만 있고 사고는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출고에 앞서서 저희 정비단지 이동해서 정비 다 완료하고 고객님한테 안전하게 탁송으로 인도해 드릴 거고요. 앞으로도 나는 차량을 구매하고 싶지만 현재 나의 신용 상태가 좋지가 않아서 고민만 하고 있다. 절대 이제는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 리얼카 일오오오 영구영구로 연락 주셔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으로 출고 받으셔서 행복하게 차량 운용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리얼카 화이팅!